휴식이 필요했다. 한 학기 동안 수행평가와 시험에 지친 우리는 방학을 하자마자 다 같이 좋은 기회를 통해 강원도로 떠났다. 경계가 맞닿아 있는 평화의 마을, 꿈속의 꿈처럼 시간이 느리게 가는 마을, 고성의 왕곡마을은 우리의 휴식처로 안성맞춤이었다. 하지만 도시에서 너무 많은 사람과 일에 치인 때문일까? 처음에는 침묵으로 가득 찬 마을이 조금은 어색했다. 그리고 우리 주변에 항상 있는 많은 것들이 존재하지 않아 처음에는 많이 고생하기도 했다. 이곳은 편의점도 없었고 인터넷도 잘 되지 않았다. 모든 것들이 불편했다고 생각했었지만 점점 마을 공동체 내부로 들어갈수록 우리가 흔히 느낄 수 없었던 감정과 기록들이 하나둘 생겨났다. 처음 보는 신기한 북방 양식의 한옥들은 교과서에서 깊게 알 수 없었던 조상들의 지혜를 느낄 수 있는 공간이었다. 여유로운 마을 사람들과 어우러지는 자연 환경은 도시에서 보던 직사각형 같은 사람들의 모습과는 거리가 멀었다. 그 중에서도 왕곡마을을 제일 잘 나타내는 단어는 평화였다. 바쁘게 돌아가는 도시와 학교에서 내적인 평화를 기대하는 것은 사치에 가까웠다. 한밤중 마을의 비탈길을 조용히 걸으며 하늘에 자리한 별들을 바라보고 마을회관 마룻바닥에 앉아 음료수를 마시며 담소를 나누면서 그동안 얻기 힘들었던 내적 평화를 느낄 수 있었다. 흔히 말하는 명당은 운이 제일 중요하다. 메마른 도시에서도 우리는 한방에 집착하며 길지를 쟁취하기 위해 발버둥을 친다. 하지만 왕곡마을에서는 하나의 길이 아닌 여러 길을 바라보며 차근차근 천천히 앞으로 나아간다. 어찌 보면 더욱 시간이 오래 걸릴지도 모른다. 하지만 여러 길을 바라보며 걸으면서 그동안 놓쳤던 아름다운 모습들을 시간이 멈춘 듯한 이곳에서 보상받았다고 생각했다. 그게 마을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과 함께 결집하여 만들어진 왕곡마을의 길지가 아닐까? 지치고 휴식이 필요할 때면 다시 한번 이곳에 와 600년의 기록을 느끼고 싶다.
나는 휴식이 필요했다.